지난해 십이월 환율이 천사백칠십 원 안팎에서 폭등한 가운데서도 국민연금을 포함한 공공부문이 해외 주식 투자를 늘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팔 일 한국은행에 따르면 지난해 십이월 일반 정부의 해외 주식 투자는 총 사십억 팔천오백팔십만 달러로 전월보다 이 점 팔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국제수지 통계는 중앙은행과 일반 정부, 예금 취급기관, 기타로 나뉘며 일반 정부는 국민연금 등이 포함됩니다. 개인 투자자가 해당하는 비금융기업 등의 해외 주식 투자는 같은 기간 오십이억 칠천삼십만 달러에서 이십억 천백오십만 달러로 육십일 점 구 퍼센트 급감했는데, 정부에서 서학개미의 미국 주식 투자를 환율 상승 요인으로 꼽았으나 실제 투자 규모는 감소했던 겁니다. 지난해 십이월 원달러 환율은 당국이 구두 개입을 하기 전까지 천사백칠십 원 후반대에서 등락을 반복하다 이십삼 일엔 한때 천사백팔십삼 점 육 원까지 치솟은 바 있습니다. 결국 당국이 환율 안정을 주문하던 상황에서 공공부문이 달러 수급에 악영향을 줄 해외 투자를 늘리고 정부는 서학개미 탓을 했던 겁니다. 환율 급등 국면에서 공공부문이 해외 주식 투자를 확대할 경우 달러 수요가 추가로 발생해 외환시장 변동성을 키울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정책당국의 환율 안정 메시지와 충돌하며 정책 신뢰도를 약화시키고 시장 참여자의 기대 형성을 왜곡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민간 자본 유출이 줄어든 상황에서 공공자금이 외화 유출을 주도하면 원화 약세 압력이 구조적으로 고착될 위험이 있으며 향후 외환 보유액 방어 비용 증가와 금리, 자본흐름 관리 부담 확대라는 부작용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